안녕하세요. 갑자기 켜져서 놀라셨죠? 저도 많이 놀랬답니다. 아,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 음, 우리들의 순위를 결정할 거예요. 먼저, 음, 사회를 맡아주실 분은 바로 저예요. 어허허허. 아, 이러면 안 된대요. 으, 사회를 맡아주실 분은 바닐라님이랍니다. 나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음, 안녕하세요. 아, 저는 마카롱이라고 해. 아, 바닐라라고 해요. 어, 얘네들이 순위를 안 하니까 막 싸운 것 같아서 일단 순위를 정하도록 할게요. 안 보이네? 어, 안 되겠어. 아래에 있는 사람만 찍어야겠어. 좀 내려와. 안 되겠어. 얘 말고 또가, 또 있어요. 짜잔, 엄마야. 아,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어, 사실은요, 원래 셔, 서열 경쟁이 아니고요. 어, 죄송하다고 사과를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그 뭐지? 너무 많이 쉬어가지고요. 어, 너무 많이 쉬어서 어린이날이랑 어버이날이랑 스승의 날이랑 겹쳐 다 있잖아요. 그래서 쉬는 날이 많았어요. 다 여행 가고 뭐 외갓집도 가고 레스토랑도 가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서 영상이 못 올렸어요. 영상을. 영상을 찍으면 별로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음, 앞부분은 마음에 안 들어서 자르려고 그랬는데요. 제가 편집이란 걸 잘 못해요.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초등학생, 제가 지금 초등학생, 아, 유씨씨 만드는 거 하면요.
유씨씨를 제가 진짜 못 만들거든요. 아, 그래서 애들한테 맡기고 저는 보고서만 씁니다. 뭐 그래서 음 아무튼 죄송하다는 인사를 좀 드려야겠어요. 이걸로 이렇게 하면 넘어가던데 안 넘어가네요. 죄송합니다. 원래 이렇게 착착착 이렇게 해가지고 넘어지 아니 이렇게 절을 해야 되는데 아 마음대로 안 되네요. 아무튼 네네네네 엄마야 어떡해. 뭐 아무튼 죄송합니다. 자, 저희들이 엄마야 못하더라도 제발 좀 구독해줘요. 어, 구독을 못하면 좋아요라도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그렇게 못하니, 어, 그렇게 말할 면목이 없어서요. 어, 제가 캐리고님 팬이거든요. 캐리고님처럼 하고 싶어서 했는데 처음에는 악플도 많이 달리고 했는데 이제는 관심이 아예 없어서 저번에 악플 달았을 때 제가 악플 달렸을 때 울었거든요. 막 화도 내고 신고도 하고 그랬었는데 아부, 파, 아, 아버지께서 막 울 거면 왜 하냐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냥 어, 올리고 싶어서 올리는 건데 악플은 제발, 결론은 악플을 제발 좀 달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어차피 달면 신고를 할 거지만 그래도 신고를 하면 마음이 편하긴 하는데 상처는 어떡합니까? 그죠? 아, 얘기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산 넘어 산으로 가버렸어요. 아, 모르겠다. 제일 어려울 때가 음, 영상 뭐 할지 고민될 때거든요? 별로 그렇게 할 일도 없고 댓글은 제가 많이 달고 있는데요. 캐리곤 티비나 뭐 이런 거 댓글 리뷰 달면 당첨되고 싶은 게, 음, 질문 특집 하면 당첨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저도 질문 특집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요. 그렇게 될 만한 게 없어요. 댓글도 없고 뭐 재밌지도 않고 제 영상이. 그래서요. 많이 쉬었으니까 이제는 전속력을 다해서 어, 어, 날짜를 정해서 올릴까 싶어요. 제가 뒤죽박죽하면 좀 그래서 캐리곤 티비는 화요일이랑 금요일마다 올려지던데요. 그걸 제가 저번에 알았어요. 몰랐는데. 그래서 저는 캐리곤 티비가 나올 때 하면 제가 완전 구겨질까봐 뭐지? 나오기 전에 해야겠어요. 화요일이랑 금요일이랬으니까 어... 월요일이랑 목요일 날 해야겠어요. <gasps> 이렇게 말했는데 칠 분이야. 어, 어떡해. 뭐라도 해야 되는데. 어... 뭐라도 해야 되는데 막막해요, 진짜. 엄마야. 아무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꾸벅. 안녕. 구독 좀 해주세요. 보시게 되면요. 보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